안녕하세요. 믿고보는 전이 챌린저 왕십리코난입니다. 시즌6 패왕 탈론 덱이 돌아왔다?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리롤 탈론 덱입니다. 시즌6랑 운영법이 비슷하면서도 차이가 나는데요. 일단 6레벨에 3연미복 2학자, 2암살자, 2경호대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시즌6와 다른 점은 탈론 하나만 삼성작하게 되면 생각보다 많이 약하므로 신드라와 블리츠까지 함께 봐주어야 좋습니다. 탈론의 아이템은 고연포 인피 고정에 집행자를 피하기 위한 수훈이 좋고 정의의 손길도 나쁘지 않습니다. 에코에게는 모렐로를 주고 방템은 레오나를 주면 됩니다. 증강체는 암살 관련 증강체, 연막 자객 등과 교환의장이 좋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그랜드마스터 마스터 랭크 함께 보시면서 알려드릴게요. 게임 시작합니다. 출발! 콸콸콸.
타협하지 않는다. 타협하지 않는다.
이거 근데 탈론 좀 별로던데. 나 별로라고 생각하거든 탈론. 3, 2, 3등 3등 하기? 뭐지?
내 벼룩이랑 인사는
블리츠 크랭키를 써야겠죠?
살아남을 놈.
레오나를 쓰면 아닌데, 그죠? 아! 야, 탈론 이성 찍고 이제 연민 받아서 날아가려고 했는데 바로 집행자? 솔직히 근데 좋아, 이겼고요. 탈론을 말도 안 되는 타이밍에 삼성을 찍어서 다 때리고 다니지 않는 한 드레이브 얘는 의미가 없다. 탈론 덱은 솔직히 1tier가 아닌 것 같긴 해. 말도 안 되는 타이밍에 나와가지고 어어 하다가 끝나게 해야 되는데
내 벼룩이랑 인사는 했나?
얘 안 쓰면 얘 쓰고 레오나 쓰면 되고 암살자 하나. 지금 암살자 안 받았거든요. 얘 찔러야 돼 무조건. 말자 말고. 찔렀다. 나이스. 이러면 됐어. 엄청 센데? 서로 죽였어야 돼. 서로 죽였고 나도 아도겐 있고. 신드라 땡겼죠 일단. 아도겐 진 것 같기도 하고. 아도겐.
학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고정딜이 진짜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뒷라인 애들은 어차피 고정딜 의미가 없거든요.
사고 좀 쳐보실까?
정작 안 불편하냐고?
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공정이 중요한 게 아니야. 어떻게 교환의장이 나보다 이성장이 잘 된 거야, 이 사람은? 꼭 내가 필요한 거 반대쪽으로 가죠. 이거 국룰이긴 해. 내가 필요한 거 반대쪽으로 가서 같은 순위한테. 아, 진짜 먹히겠는데? 진짜 먹히겠는데? 와, 씨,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제국, 그보다 중요한 건 없다.
일단 엄청 위기긴 한데 블리츠 크랭크 두고 싶지 않은데 진심으로. 자, 어쩔 수 없어요. 안 풀린 판 6등까지만 노려봅니다. P66인데 원하는 템을 못 가져왔다. 구인수 90, 90. 보장템 봐서. 탈론이 찔러놔서 확실히 오래. 근데 이게 진짜 의미가 없는 게 여러분들 진짜 이게 의미가 없는 게 이게 저거 뭐야? 데미지를 더 세게 만들어야지 오래 남게 하는 건 탈론 고정딜은 진짜 의미가 없어. 탈론 삼성 덱으로는 의미가 없어. 이거 시간을 늘리는 게 의미가 없어요. 그죠? 15, 14초 동안 되는 게 아니라 그거를 압축적으로 때려야지. 이거 시너지 만들면 롤알못이야. 롤체 알못이에요. 고정 피해를 입히고 데미지도 한 150% 들어가고 그 다음에 더 오래 지속돼야지. 이거 맞냐? 블리츠 크랭크 이성 아니야? 블리츠 크랭크 이성인데 왜 탈론이 저거 걸리지? 아, 연미복이라서? 아.
금속은
BF 또 안 주겠지 뭐.
그러게 도망쳤어야지.
두려움에 떨어라.
주네요.
길을 밝혀줘.
난 타협. 누가 먼저 죽고 싶?
와, 7레벨 실코 이성이라고? 7레벨 실코 이성이에요, 여러분요. 7레벨 실코 이성이에요! 아, 왜 나야, 그리고? 이게 말이 되냐고 생각해요? 네, 네, 좋았다. 사풍물리시 좋았다, 근데. 그니까요, 품쇼도 아니고. 나 품쇼인 줄 알았네. 내가 이겼어, 근데. 사풍블리츠 떠서 이겼어. 에코 이런 것도 이성당 찍어야겠다.
한 개?
살아남을 놈이
아, 근데 정손 의미 있냐? 뭐야, 카사딘 얘한테 공 떴네? 얘 마나 없는데. 이거 돈 많이 쓸게요, 그죠?
타협하지 않는.
못 띄우면 실력이야. 못 띄우면 실력이야. 못 띄우면 실력이야.
당신을 보호하겠어요.
나 한 마리 남은 게 아니었구나.
사고 좀 쳐보실까?
그러니까 두 마리 남고 니코 있었던 거구나. 아, 이거 좀 에반데? 근데 솔직히 나는 이런 거 돌릴 때 6레벨 오래 못 물렀고 40%잖아요? 이런 거 왜 이성이 안 되는 거예요? 난 이해를 못하겠어. 이런 거 왜 이성이 안 돼요? 이온 의미 없는데. 아니, 급발진 하지 말걸. 근데 할만했는데. 아씨. 집행자를 블리츠가 당했네. 근데 이렐리아 찔러서 오히려 좋죠? 10골드까지 이자 보자. 근데 이거 해보니까 탈론만으로는 삼성이 탈론만으로는 1등이 잘 안 돼가지고 다른 거 다 찍어야 되더라고. 해보니까 너무 약해요, 탈론만 삼성 찍으면. 방패진, 인변방, 도장 주고 인변방? 아니, 개오반데? 레오나랑 에코가 세지는 게 의미가 지금은 너무 없어요. 방패진밖에 없네. 10골드 해서 천천히 하자. 이거 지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4라운드 다 이긴 거니까 괜찮아요. 파고들어, 파고들어. 파고들면 가능해. 맞긴 막았는데 덤쫄을 여기 놨는데.
뭐야? 야, 이거를 블리츠크랭크 거를 저걸 뭐야 잡았네? 블리츠크랭크 거를 저거 실코궁으로 막는다고? 방금 봤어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저거 알고 한 건가? 저거 알고 한 건가? 탈론이 찔러서 데미지 들어가서 실코가 궁 써가지고 저거를 블리츠크랭크를 막는다. 아, 실록이에요? 아, 실록이야. 오케이, 오케이, 확인. <laughs> 확인, 확인, 확인. 확인, 확인, 확인. 아, 실록이지? 깜짝 놀랐어. 나는 이거 설마 실코 블루여서 그런 줄 알았어요. 난 깜짝 놀랐네. 여기서 동맥경화. 이렇게. 신드라까지 찍어야 하니까.
당신을 보호하겠어요.
사랑하는
나 안 옮겨진 것 같은데. 아, 뭐야. 나 이온충격기 만들었는데. 아, 괜찮아? 신드라 복원을 주자, 신드라. 왜냐면 탈로 이거 에코는 어차피 저기 있어가지고 암살 저 스킬에 치면서 터져서 좋았다. 오히려 좋았고 이온 충격기 복구하면 되겠죠? 좋았습니다. 오히려 좋았고요. 더블 캐리 라이엇이 정해줬다.
사고 좀 쳐보실까?
이렇게까지 해야 돼. 삼성작을 교환의장 일 때만 가야 되는 것 같아. 탈론이. 배치 개망했고 고정딜이라 이거 덤조딜, 그니까 암살 데미지만 안 들어가지. 흡혈이네. 그래, 나이스. 아, 이거 석궁 때문에 졌다. 나쁘지 않았고 괜찮다. 아, 집행자네? 괜찮음? 신드라 일단 프리하고 던졌고요. 안 괜찮네 이거. 아, 이거 명사수인가 보다. 와, 집행자를 왜 블리츠가 안 당하고 자꾸 탈론이 당하냐? 사면비밖에 안 되는데. 신드라가 서브딜러 해서 다집행이신가? 체력이 얘가 더 많은가봐요. 연미복이라서. 연미복 200밖에 안 오르는데 맞나보다. 이게 맞네. 구인수 신드라로 계속 던지기? 어차피 메인 딜러가 아니니까 딜보다는 자주 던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얘 3성 되면은 아마 집행자 안 걸릴 것 같고. 블루 에반데? 이거 여러분 재밌는 거 보여줄까요? 이거 집행자 오히려 일부러 걸린 다음에, 집행자 일부러 걸린 다음에 여기서 뚫고 뚫고 지나가는 거야. 그 이렐리아 때리는 거. 근데 집행자 아니네. 까비. 실롱맨 진 잡았고요. 근데 블리츠 데미지 세죠? 애쉬 강 잡았고요. 블리츠 데미지 900이라서 너무 좋고. 신드라도 이제 일한다? 던지고 못 던졌고. 탈론 이거 옛날보다 더 어려워진 건 확실한 것 같아요. 확실한 게 삼성작을 많이 해야 돼. 그러니까 각하극해 마냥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교환의장도 있어야 되고. 그냥 탈론만 떴을 때 갈 수 있는 옛날 그 무지성 그게 아니에요. 좀 조건이 너무 많아졌어.
최고. 그보다 중요한 건 없.
아, 티어덱 고집 안 해도 되려나? 그런가? 티어덱만 하기로 했는데 사실. 아, 이거 저거 던졌어야 되는데 백스. 이거 죽는다. 얘 죽는다. 실공 받아서 백스가를 죽여야 되는데. 여기 아리덱이네. 아리의 저 말자수. 아리가 5범 3범죄긴 해도
응, 거기 방이나 비어있지.
벤시 레오나 벤시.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네, 이어볼까?
누가 먼저 죽고 싶?
뭐야, 자꾸 사라진다. 아, 이 사람 오른쪽인가? 젠장. 갱플을 찔러, 일단 찔러야 돼. 죽더라도. 이기네? 신드라 나이스고. 이거, 아, 근데 치감이 내가 있는데? 있었는데? 이거 묻었거든요, 고정딜. 나이스. 이거 신드라 딜 추가돼서 또 확실히 신드라 더블 캐리가 돼야 돼. 그러니까 템을 안 준다고 생각하더라도 더블 캐리가 돼야 되는 것 같아.
당신을
이러면은 여기 니코 쓰고 구랩을 가서 연미복, 아, 뭐야. 별로 안 남았네?
전장으로.
제게 모이세요.
사고 좀 쳐보실까?
벤시 안 받기. 서풍 때문에. 실코 바로 녹였고요. 실코가 궁을 한 번밖에 못 쓰면 사실 의미가 없거든. 나이스. 일단 저 이렐리아 살아있지만 레오나 절대 안 뚫리죠. 삼성이야. AD로는 잘 못 뚫어. 덤 쪽으로 QP 터지면서 이거 리롤 탈론 덱 이렇게 하면은 이길 수 있습니다. 탈론만 3 찍으면 안 돼요. 이거는 신드라가 뭐 벤시 받고 이런 거 중요하지 않고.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한 개? 그게 뭔데?
사람들 엄청 많은데.
뒷배치에서 어쩔 수가 없었다 이건. 고정딜이라 그래도 잡을 수 있거든 하거든요. 고정딜이라서. 아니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고정딜이라 잡을 수 있어. 블리츠 나이스고 잡았죠? 할만해, 할만해. 이런 할만해. 아리가 세긴 센데 자 삼성이 많아가지고 에코딜이 더 많이 늘었네. 괜찮아요. 신드라 있어요. 원맨 TV 아니야. 구인수 신드라 구드라 자이라스키 썼고 구드라 와우! 탈론은 딜 3등인데 에코랑 신드라가 딜 1등 하면서 1등 가져갑니다. 콸콸콸. 야, 3성 몇 개야? 리롤 연미복 하세요.